어스웜짐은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지렁이가 파워슈트를 입고 적을 물리치며 자신의 몸으로 채찍질을 하기도 하는 이 작품은 특유의 병맛 느낌을 잘 살린 작품입니다. 총을 쏘는 맛도 상당하고 맵의 구성도 치밀하게 잘 짜여진 데다가 중간중간마다 지루하지 않게 미니게임도 넣어놨습니다. 아주 괜찮은 게임이에요. 근데 단점이 없는 작품은 아닙니다. 점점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나타나는 게임인데다가 특히 엔딩 부분에서 많이 실망했기 때문에 게임에 대해 좋게 평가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은 천구백구십사 년 샤이니 엔터테인먼트에서 제작한 게임 어스웜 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스웜 짐은 사이드 스크롤 플랫포머 게임으로 짐이라고 하는 지렁이가 파워슈트 속에 들어간 후 나쁜 악당들을 물리치고 공주를 구해내는 과정을 다룹니다. 그 사이에서 다양한 일들을 겪게 되죠. 등장하는 이상한 괴물들을 물리치거나 젖소를 날려버리거나 잠수함을 조종하면서 여기저기 부딪히기도 하고 용암지대에서 눈사람을 무찌르기도 하죠. 여기까지의 설명을 들으면 대충 아시겠지만 B급 감성과 뭔가 엇나간 분위기를 목표로 개발되었습니다. 시작하고 채찍만 휘둘러봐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들처럼 채찍질을 하는 게 아닌 자기 자신을 몸에서 빼내서 채찍을 만들어내죠. 자신의 도구인 파워슈트가 주객전도로 오히려 자신을 이용하는 모습을 보면 뭔가 아이러니함을 느끼게 되죠. 흔히 말하는 병맛 게임의 특징이 있습니다. 의외로 퀄리티가 괜찮다는 거예요. B급 영화들을 보다 보면 엄청 재밌습니다. 오씨엔에서 지나가다가 본 B급 영화들이 그렇게 재미있잖아요. 근데 그게 그냥 틀어줘서 재밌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무언가 재미있는 포인트를 잘 살려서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재밌는 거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게 되죠. 게임도 영화도 그 어떤 콘텐츠도 똑같습니다. B급을 만들기 위해서는 A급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어야 하죠. 어스웜짐도 B급 게임이 되기 위해서 A급으로 갖춘 게 있습니다. 바로 움직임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일 편 이후 플랫포머는 조종한 만큼 움직이는 게 기본이 되었으며 부드러운 움직임이 없으면 똥게임 소리는 기본이었습니다. 어스웜짐은 그 플랫포머 중에서도 움직임이 좋은 편입니다. 구십사 년도 게임이 이 정도가 있었나 싶을 정도입니다. 이동 조작이 간편한 것은 기본이고 점프 도중에 하는 행동들이나 입력이 아주 잘 됩니다. delay나 아쉬운 부분 없이 척하면 척하고 알아서 맞춰주죠. 이 난간을 잡는 판정이 넉넉한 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게 넉넉하지 않은 게임의 경우 난간을 잡기 위해 너무 많은 노력을 들이다 보니 억울한 장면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전투도 굉장히 잘 만들어놨습니다. 총을 사격해서 적을 잡는 게임인데 총의 느낌이 꽤 괜찮습니다. 쏘자마자 바로 나가는 느낌인데다가 총알 수가 항상 넉넉하기 때문에 총알을 난사하면서 플레이도 괜찮습니다. 적이 보이면 그냥 쏘면 되니까 신경을 안 쓰고 싸울 수 있죠. 템포를 잡아먹는 재장전도 없고요. 아기들 장난감을 만들기 위해서 개발된 게임이라서 그런지 간편하게 플레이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게 보입니다. 그래서 게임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십일 세기 이후에 플랫포머를 자주 해보신 분들이나 게임 센스가 기본적으로 좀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무리 없이 쭉쭉 진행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물론 좀 어려운 부분은 있겠지만요. 보스전에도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입니다. 보통 첫 스테이지 첫 보스전은 쉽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처음부터 마구 쉽지는 않았습니다. 적절한 행동을 해야지만 깰 수 있게 해놨는데 이게 의외로 까다로워서 재밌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딜 넣고 잡는 보스들보다 패턴을 파괴해야지만 딜이 들어가는 시스템을 좋아하는데 이 게임은 처음부터 이래서 아주 좋았습니다. 이 이후 모든 보스들은 패턴을 파악해서 클리어해야 하며 각종 다양한 느낌의 보스들이 등장하죠. 용암지대의 눈사람이라던가 지렁이로 괴롭히는 염소라던가 마이크 와조스키 비슷한 무언가와도 싸워야 하죠. 이 게임을 높게 사고 싶은 건 그 어떤 보스도 패턴이 겹치거나 재탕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만나는 보스도 기대감을 갖게 해주죠. 보스전 설명하기 전에 스테이지부터 설명했어야 되는데 순서가 뒤바뀌었네요. 아무튼 설명을 마저 이어가자면 스테이지도 중복되는 느낌 없이 다채롭습니다. 반응 속도를 테스트하는 기지맵, 채찍을 주로 사용해야 하는 용암맵, 세심한 컨트롤이 중요한 해저맵, 스테이지 끝까지 아군을 이동시켜야 하는 맵, 맵 처음부터 끝까지 가시만 나오는 맵, 맵 구성이 좀 특이하죠? 그 사이에는 슈트를 벗은 짐의 모험도 다룹니다. 미니게임 여러 개를 묶은 느낌이라 어색할 수도 있었지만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레이싱 맵을 돌파하는 데다가 짐이 이동할 때 로켓을 타고 이동하기 때문에 우주 이곳저곳을 탐험하는 느낌을 받게 만들었죠. 스테이지들이 어색하지 않게 이어지도록 말입니다. 이런 면에서 분명히 뛰어난 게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게임을 소개드리면서 장점을 쭉 설명드렸습니다. 짜임새 있게 잘 해놓은 게임이다 보니까 이게 왜 똥게임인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설마 어그로인가 싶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전혀 아니고요. 직접 플레이하고 나서 느낀 그대로를 적고 있습니다. 게임이 겉으로 보기에는 오 괜찮구나 싶은데 속 알맹이가 이상하거나 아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어스웜짐이 똥게임이라고 생각한 가장 큰 이유는 이 게임은 피격이 굉장히 불합리하게 와닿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맞는다고? 싶은 부분에서 맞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다가 무적 시간이 심각할 정도로 짧습니다. 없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으로 짧습니다. 그래서 연속적인 피격을 당하는 게 잦습니다. 나중 가서는 컨트롤 한번 실수하면 목숨을 그대로 잃게 되죠. 아까 말씀드린 전투가 괜찮다는 것도 자세히 보면 요상합니다. 다른 게임들은 탄환을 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이 게임의 총은 범위를 커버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 방향의 위치만 사격이 가능하고 사격 범위에 들어오지 않을 경우 사격이 불가능합니다. 타 게임들의 경우 흩뿌리기를 통해서 이를 극복하는데 이 게임은 특이하게도 이동해서 각도를 맞춰야 하죠. 이런 부분에서 세심함이 굉장히 부족한 데다가 딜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총알은 굉장히 빠르게 줄어드는데 적의 피격이 정확히 구분되지 않는 게임이다 보니 끊어서 쏠 경우 딜이 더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마지막 보스로 가는 길을 여는 구간이 있는데 이 친구는 난사를 할 경우 천오백 발 이상을 부어도 안 깨지는데 한 발씩 끊어서 사격할 경우 절반 정도만 사격해도 깨지더라고요. 보너스 스테이지도 게임을 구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느낌있게 맵들을 이어주는 역할을 했죠. 하지만 문제는 눈이 너무 아픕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가면서 도전해도 되는 난이도지만 나중에 가면 거의 달리기만 해야 하는 난이도로 바뀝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화면이 빨라지는데 이 경우 화면을 보는 게 지나치게 고통스러워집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맵을 클리어할 때마다 봐야 하기 때문에 나중 가면 잠시 쉬고 플레이를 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난이도 관련 문제도 있었습니다. 이 게임은 엔딩을 보려면 무조건 어려움 난이도로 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엔딩을 보여주지 않고 혼을 내면서 더 높은 난이도로 도전하라고 윽박지르죠. 근데 고전 게임들의 어려움 난이도는 진짜 어렵단 말이에요. 위에서 피격이 쉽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건 난이도를 바꾼다고 해서 바뀌는 부분이 아니지만 난이도를 올릴 경우 받는 데미지가 급격하게 상승합니다. 어려움 난이도는 쉬움 난이도보다 받는 딜이 엄청 늘어납니다. 대략 세 배 정도 늘어나기 때문에 실수 한 번이 치명적으로 다가오게 되죠. 점프 실수나 사격 실수로 조금만 하면 진행하기 어려워지거나 포기해야 할 정도입니다. 다른 난이도면 쉽게 진행할 수 있는 부분들도 어려움 난이도는 상당한 집중력을 요구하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을 종합해보자면 사실 구십사 년도 게임치고는 잘 만든 게임이 맞습니다. 다만 요즘의 기준에서 볼 때 부족한 게 많은 거죠. 그렇게 생각했기에 위의 모든 것들을 좀 이해하면서 넘어갔습니다. 마침내 진엔딩을 봤는데 너무 허망하고 짜증났습니다. 지금까지 한 노력이 아깝더라고요. 이게 엔딩 장면입니다.
You're the best.
너는 최고야 라고 적혀있고 나레이션이 나와서 당신은 최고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죠.
Boy, you really whipped this game. I mean, you can put it back on the shelf.
이 나레이션을 듣는 건 너가 최초일 거야.
You mastered it. I mean, on difficult.
이제 앞으로 내가 최고다라고 말하고 다니렴.
That, that's incredible.
뭐 이런 긍정적인 얘기를 좀 해주길래 와, 그래도 깼고 최고라고 말해주네.
I couldn't even do that. I'm telling you, you know, put the joystick down now and rest assured that you are the best.
괜찮다 싶었습니다. 근데 듣다 보니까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You are the best. I was the best. And dang it, I'm the best. I'm in last place, but I'm the best. I'm the best. I'm the best. I'm the best! Do that.
같은 말을 해도 아 다르고 어 다르잖아요.
I'm telling you, you know, just put the joystick and rest assured you are the best.
억양이 누가 봐도 비꼬는 억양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너가 최고야가 아닌 아 그래 너 잘났다 너 최고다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I mean, you're probably the only one who's even done this.
마지막에는 비웃음까지 담긴 느낌이었습니다.
You're probably the only person
그래서 이 부분에서 너무 실망했습니다. 대충 축하합니다 하고 넘기면 되는 부분을 끝까지 뇌절해서 기분 나쁘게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 후에는 일 스테이지에 날려보낸 젖소가 공주를 깔아버리고 짐이 몰래 왕관을 가져가는 것으로 게임은 끝납니다.
there.
근데 그 중간에 또 이상한 걸 넣어놨습니다.
Blind kid saw him.
자기들끼리 무슨 이야기를 하는데 듣다가 지쳐서 그냥 포기했습니다.
Uh, sub, blah, blah, blah.
들을 만한 내용도 없었고요. 뭐 그래 이야기할 수도 있지 생각했는데 이게 skip도 안 되더라고요.
This is going What do they look like?
이거 진짜 기분이 나빴습니다.
All worms look just like elephants with two ears and a long tail.
진짜 좀 꺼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억지로 게임을 흠잡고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할 말이 없는데 blah blah 이러고 있습니다.
Most of them have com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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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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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My baby want me to read this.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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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꾹 참고 버텨서 깼는데 엔딩이 너무 아쉬웠던 데다가 엔딩 때도 기분을 잡쳤는데 여기서 또 한 번 망칩니다. 굳이 잘 만든 게임의 엔딩 부분을 이렇게 했어야 했을까요? 솔직히 고전 게임의 엔딩이 해봐야 별거 없긴 합니다. 축하한다, 세상을 지켰다, 목표를 완수했다, 이 정도죠. 거기서 끝맺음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더 좋게 하려면 얼마든지 좋게 할 수 있겠습니다만 굳이 안 좋게 마무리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 열심히 플레이해서 엔딩을 본 사람에게 끝맺음을 나쁘게 해야 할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어스웜짐을 플레이해봤는데요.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내용 때문에 똥게임이라고 종합했습니다만 게임 구조나 레벨 디자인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칭찬한 부분들은 요즘 게임과 비교해도 괜찮습니다. 무엇보다 일단 재밌는 게임입니다. 스테이지들을 깨나가는 맛이 상당하기 때문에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른 분들께 여쭤봤더니 다들 컴퓨터실에서 즐기셨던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추억이 있으시다면 추억과 함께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인사드릴게요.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Groovy!